오감 레시피 이 맛에 산다. 찬바람 속 뜨거운 열정 찾기. 무료한 오감을 깰 무언가가 필요하다.
오감여신의 창작력을 불태워줄 작품 같은 오감지 어디 없을까요?
오감을 작품처럼 만들어줄 공간을 따라 사천으로 왔어요.
와, 여기는 도자기 박물관인가요? 작품을 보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도자기와 함께 이맛 산다!
어, 깜짝이야. 누구, 누구세요?
찻잔과의 인연으로 도자기를 빚기 시작한 도예가 환환수 명장. 흙의 가치를 강조하면서 전통 기법을 통한 현대적인 감각이 특징. 한완수 명장의 손끝에서 탄생한 다양한 도자기는 관상용 도자기를 넘어 흙의 특성을 활용한 생활자기에 집중했다고.
어, 이게 연잎인가요?
네, 그렇죠.
어, 맞아요?
네, 연잎이죠.
어, 제가 좀 이런 거랑 비슷하잖아요, 이미지가.
네. 아, 아.
맑고?
<laughs> 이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상쾌하잖아요.
<laughs> 아,
왜냐하면은 지금 이 도자기 만든 흙 자체를 제가 발명을 했거든요.
어, 이 흙을요?
그래서 음식을 담으면은 변질이 안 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학 제품이 아닌 고령토나 점토 등 주원료를 고순도로 정제, 광분해시켜 고열로 만든다.
예, 예, 힘, 예, 힘 주세요.
요, 요렇, 요렇게요?
안 떨어지게. 떨어지죠? 떨어지잖아요.
네.
이거 잡아보세요. 꽉 잡아보세요.
어머, 어머!
힘 줘보세요. 힘 줘보세요. 힘 꽉 줘보세요. 이거 못 띱니다. 이거 봐요.
에이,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희 스태프 중에서 가장 힘이 좋은 분이랑 한번 해볼게요. 힘이 굉장히 센 친구예요. 이 친구가 작년 여름에 저를 블록 점프해서 <laughs> 하늘로 날아가게 한 친구거든요.
꽉 잡으세요. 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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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작품은 화학적 반응을 이용해 유약 흐름의 반전문이나 도자기에서 보기 힘든 천연빛깔의 색상 등 자연이 담겨 있어 더욱 주목을 받는다고. 도자기의 기본 흙, 황토와 백토, 고령토, 점토 등 열한 가지 흙을 배합해 일정 기간 숙성시켜 놓는다. 석 달 이상 정제시킨 귀한 흙은 직접 발로 밟아야 하는데,
힘차게 여기서 쫙쫙 밟아나가 보세요. 힘있게 밟으세요.
그쵸, 그쵸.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laughs>
어우,
해봐.
빨리 떠야겠네요.
손 뒷짐지고.
아우, 저, 아우, 네.
그렇죠.
어, 선생님, 근데 이걸 겨울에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손이, 두 손이 모아지면요, 더 힘이 좋습니다.
아, 잠깐만요, 선생님. 아, 차가워. 아, 근데 굉장히 아, 차가워.
두 손이 모아지면 내 몸 온도하고 흙의 온도하고 교감이 되면요, 플러스 알파가 생겨요.
아, 도자기가 왜 귀한 그릇이라고 하는지 저는 알 것 같아요.
물레를 이용해 일 차로 모양을 빚은 도자기는 팔백 도에서 천이백 도의 가마에서 초벌구이를 하는데 오늘은 손으로 직접 도자기를 만들어보자.
저는 오늘 사실 이거, 요거, 요, 요거, 요렇게, 요렇게, 네, 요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예, 물레, 물레. 예, 발물레. 예, 하는 거, 예.
그 생각하고 왔는데 물레가 없네요.
네.
흙 반죽을 두드리고 잘라내 다양한 형태를 담아내는 도판 작업.
이 판을 제가 만들었어요. <laughs> 이게 이렇게 됐답니다.
반건조된 도자기 표면에 무늬를 새기는 상감 기법.
이건 나무 도장인데요.
어, 아니, 나무 도자기, 이게 도자기 세라믹이에요.
모양은 진짜 나무랑 똑같은데 도자기예요. 어우, 신기해. 근데 이걸로 이렇게 무늬를 찍는 거예요?
그렇죠.
문양이. 아, 어떡해.
아이고, 인생, 여러 개 확실하게, 예, 성질이 급하다.
아, 아.
<laughs> 시계 방향으로 삼백육십 도 돌립니다. 아가씨가 성격이 좀 급해.
천삼백 도의 고온에서 직접 구워낸 도자기로 다양한 문양을 그려내는데 꽃잎 하나에도 건강이나 재물 등 뜻깊은 의미를 담았다고 한다. 그릇의 숨과 미학을 강조한 흙으로 빚어낸 생활 도자기. 그 위에 담긴 약선 음식으로 오감에 건강을 불어넣어 봅니다.
짜잔! 도자기 작품에 담긴 음식이라 그런지, 와, 품격부터가 달라요. 와, 여기는 벌써 춘삼월 봄내음이 아주 아련해요. 음, 어, 향 같아. 잠자고 있던 이 겨울 입맛을 제대로 깨워주는데요? 아니, 여기 소스가 도대체 뭐가 들어간 거예요?
아, 여기에는 소스가 열아홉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어! 여러 가지요?
네.
효소와 유자 소스 등 열아홉 가지 재료로 숙성시킨 특제 소스와 제철 봄동의 만남. 입안 가득 봄이 먼저 왔어요.
자루 딱 찬 것 같은 정확한 입맛으로 어떤 효소인지 맞춰볼게요. 온다, 온다, 온다. 아, 어? 익숙한 맛인데 이거 매실 아니에요? 아, 포도주예요? 사냥초요? 아, 사냐초요?
매실인가요? 아, 복숭아예요? 음! 아, 뭐가?
모든 요리에 들어가는.
식용유? 어, 무요? 이게, 이게 무예요? 어? 아! 생강? 맞아요? <laughs> 아, 제 가까이 오지 마세요.
음양오행에 맞춰 자연의 섭리를 느낄 수 있는 약선 요리.
어, 향은 미나리 향이 나는데 이게 안에 있는 게 떡인가요, 하얀 게? 어, 아, 이거 미나리랑 가래떡인가 봐요. 응? 어, 두부예요? 구워놓으니까 조금 더 담백하면서 푹신푹신하고 구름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혈액순환에 좋은 미나리와 두뇌 건강을 돕는 두부의 환상궁합.
도자기 작품, 그릇에다 담아놓으니까 뭔가 더 생동감도 느껴지는 것 같고 맛도 확실히 달라요. 음, 아, 근데 이거 한 접시 더 주시면 안 될까요? 두부 한 접시 추가요!
아, 이 다른 분들은 이렇게 안 드리는데 오늘 특별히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아우! 아우!
맛과 영양을 잡은 두부 미나리, 또 먹어도
음!
당근과 미나리, 숙주나물을 무쳐서 만든 고명, 약선간장과 반전 식감으로 맛의 방점을 찍는 특급 식재료가 궁금하다.
오! 오, 이거 느낌이, 어머, 어머, 이거, 이거 정체가 뭐예요? 우와, 이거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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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도토리묵이에요. 겉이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쫄깃쫄깃한데 속은 굉장히 부드러운 묵이에요.
도토리묵에 쌀가루를 입혀 노릇노릇 구워 더욱 고소한 맛.
보이시죠? 이게 진짜 묵이에요. 자칫 심심할 뻔했던 묵이 이렇게 삼색 고명이랑 같이 어우러지니까 새 옷을 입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도자기 작품이 올라가 있으니까 오늘따라 삼겹살이 더 아름다워 보이는데요. 돼지고기가 원래 찬 성질이라서 이렇게 장아찌랑 같이 먹으면 참 잘 어울린대요. 역시 경남은 장아찌도 독특해요. 이게 토마토 아닌가요?
아, 온다, 온다. 일 년을 삭혔는데 이게 전혀 무르거나 흐물흐물하지가 않아요. 와, 토마토랑 삼겹살. 오, 대박. 토마토 장아찌랑 같이 먹으니까 마치 후식을 한 번에 같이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소화까지도 도와주는 것 같은데요. 육질이 훨씬 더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 음, 봄을 알리는 취나물 장아찌. 삼 단 콤보. 음, 콩나물 무침 같죠? No no no. 이건 콩나물 김치예요. 어, 향부터가 김치향이 나요. 음, 아주 입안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면서 이 씹는 아삭아삭한 소리가 입맛을 제대로 살려주는데요.
사과와 우엉, 달래와 오이 등 찰떡궁합 식재료부터 제철 채소까지 약선 양념으로 건강하게 무쳐내는 봄나물 샐러드. 작품 같은 약선 요리로 오감을 확실하게 채웠습니다.
도자기부터 약선 음식까지 자연기운 가득한 오감 레시피였습니다. 흙과 불의 예술, 도자기처럼 뜨거운 열정을 담은 오감 레시피 이 맛에 산다.
흙에서 발견한 예술과 맛의 환희.
선생님 이쪽으로 오실게요.
아이, 됐어.
아니, 아니. <laughs> 어, 어머! 맞아요? <laughs>
오감 레시피 이 맛에 산다. 다음 시간 더욱 즐겁게 만나요.